태그호이어의 대표 모델이자 상징과도 같은 시계 모나코를 가져왔습니다. 태그호이어 시계들이 뭐 호그호이어다, 쿠팡호이어다 이런 여러 안 좋은 수식어가 있지만 오늘 제가 가져온 이 모나코만큼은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는 시계죠. 천구백칠십일 년 영화 르망에서 이 스티브 맥퀸 형님, 맥퀸 형님이 호이어의 모나코를 착용하면서 정말 전 세계인들로부터 관심을 받게 됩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진 덕분에 엄청난 마케팅을 하게 되고, 물론 이 마케팅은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. 태그호이어의 대표 라인업인 만큼 어느 정도 신경 써주는 모습이 보입니다. 뭐 시계에 밥을 주는 것도 기계식 시계의 매력이고, 또 원탑으로 착용하면 멈출 일도 없기 때문에 아쉽긴 하지만 단점으로 뽑지는 않겠습니다. 케이스는 사각 형태인데 측면에 약간 곡선이 있고 brushed finishing과 폴리싱을 적절히 배치해가지고 실물로 딱 봤을 때 정말 강인한 상남자스러운 그런 포스가 느껴집니다.